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삼 주차 나랏말싸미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황규리입니다. 가을 학기를 맞아 지난 방송에선 세 가지 잘못 사용되고 있는 표현을 알아봤는데 다들 기억하시나요? 오늘 방송도 학우 여러분께 일상생활 속 헷갈리고 자주 틀리는 우리말 표현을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상황극을 통해 어떤 표현이 잘못 사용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이슬아, 너 무슨 일 있어? 너 표정이 왜 그래?
아, 어제 엄마한테 용돈 달라고 땡깡 부리다가 엄마한테 혼나고 싸웠어.
아, 진짜? 기분 완전 안 좋았겠다. 근데 나도 어제 완전 꺼림칙한 일이 있었어.
왜 너도 무슨 일 있었어?
응, 밤 열 시쯤인가? 동아리 연습 끝나고 남문으로 집 가고 있는데 어떤 이상한 남자가 날 따라오는 거 있지?
야, 이상한 남자? 완전 무서운데? 야, 설마 스토커 아니야? 어떻게 생겼어?
음, 곤색 옷을 입은 남자였는데 계속 따라오다가 사라졌어.
야, 완전 무섭잖아. 그니까 밤에 늦게 좀 다니지 마, 규리야. 우리 이제 밤길 조심하자.
먼저 첫 번째 잘못된 표현은 땡깡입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땡깡 부리니? 우리는 잔뜩 고집 부리는 아이를 보고 종종 땡깡 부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땡깡은 발작질환, 뇌전증 등을 뜻하는 한자어 전간의 일본어 발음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따라서 생떼, 투정, 행패, 억지 등으로 바꿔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표현은 꺼림칙하다란 표현입니다. 그날 일이 아직도 마음에 꺼림칙하게 남아있어처럼 마음에 걸려 언짢은 느낌이 들 때 우리는 꺼림칙하다라고 말하고 씁니다. 그러나 꺼림칙하다는 표준어가 아닙니다. 표준어는 꺼림칙하다입니다. 세 번째는 곤색이란 표현인데요. 곤색은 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짙은 청색에 적색 빛깔이 풍기는 색, 어두운 남색을 뜻하는 말로 쓰는 곤색에서 곤은 감색에서 감의 일본식 발음입니다. 따라서 곤색은 감색, 검남색, 진남색 등으로 바꿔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나랏말싸미에선 생활 속에서 자주 쓰지만 헷갈리는, 자주 틀리는 표현을 짚어보았습니다. 땡깡이 아니라 생떼, 꺼림칙하다가 아니라 꺼림칙하다, 곤색이 아니라 감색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방송 마치기 전에 재밌는 단어 하나 알려드릴게요. 앞서 본 상황극 속 스토커의 순 우리말인데요. 스토커의 순 우리말은 삐뚤사랑광이라고 합니다. 외래어를 순 우리말로 바꾸니 참 귀엽죠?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말 표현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